안녕하세요. 개발자의 일상 속 리뷰입니다. 중국에서 우리나라를 올해말까지 한시적 단기 비자 면제 대상국으로 깜짝 발표함에 따라 저도 중국 상하이를 갔다 왔습니다. 중국은 현금 결제가 사라지고 모바일 결제를 사용하므로 중국으로 출국하기 전에 한국에서 알리페이를 설치하고 갈 것을 권장합니다. 중국에서는 구글, 네이버, 다음 등의 서비스가 차단되고 애플 스토어와 구글 플레이 스토어도 중국에서 사용할 수 없으므로 한국에서 미리 설치하고 가야 합니다. 상하이 공항은 크게 홍차오 공항과 푸동 공항이 있습니다. 홍차오 공항은 시내와 가깝지만 김포공항에서 출발하는 일부 노선만 있으므로 대부분은 상하이 푸동 공항으로 도착할 것입니다. 상하이 푸동 공항에서 빠져나와 시내로 가야 하는데 상하이는 지하철이 잘 되어 있고 공항에서도 바로 지하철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정표를 보고 따라가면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2호선 지하철, 자기부상 열차, 시역공항선이 있는데 저는 자기부상 열차를 타고 공항을 빠져나왔습니다. 열차 티켓도 알리페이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자기부상 열차는 시내까지 정차 없이 시속 300km로 달리므로 금방 도착했습니다. 상하이는 국제도시라서 그런지 열차를 탈 때도 보안검사를 합니다. 처음에는 자기부상 열차 등을 탈 때만 보안검사를 하나 했는데 모든 지하철과 시외버스를 탈 때마다 보안검사를 합니다. 티켓을 끊어 지하철을 이용한다면 탈 때는 티켓을 탭하고 들어가지만 내려서 나갈 때는 화살표로 표시된 곳에 삽입하면 티켓이 회수되면서 문이 열립니다. QR코드 스캐너도 있는 걸로 봐서 왠지 알리페이로도 될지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시도해보지는 않았습니다. 자전거는 지정된 장소에만 세워야 한다고 합니다. 만약 공유 자전거를 이용했다면 지정된 장소에 반납하지 않으면 반납 처리가 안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공유 자전거나 공유 킥보드를 아무 곳에 마구 반납하고 가는 바람에 보행과 주행 모두 방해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제도는 도입이 시급해 보입니다. 도로는 수시로 청소차가 지나가서 그런지 깨끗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이제 사라진 공중 전화부스도 심심찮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궁금해서 내부를 들여다봤는데 무선 충전까지 가능했습니다. 콘센트는 대부분 다양한 타입을 지원하는데 간혹 오래된 건물을 리모델링한 호텔이라면 110V만 가능한 듯합니다. 우리나라 타입의 플러그를 꽂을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플러그를 콘센트에 직접 꽂을 수 있다는 소문을 너무 맹신하지 말고 돼지코를 준비하면 좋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USB-C 타입 케이블로 노트북 충전이 가능했습니다. 상하이와 그 인근 지역의 특징인지 모르겠지만 호텔 등의 숙소에서는 냉장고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동네 식당은 어디서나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사진처럼 두 개의 식당이 붙어 있는 경우가 흔할 정도로 식당이 많습니다. 동네 식당은 10위안에서부터 30위안 정도로 저렴했습니다. 총요우빤미엔이라고 하는 파기름 비빔면도 10위안에 먹었습니다. 1위안이 200원 정도 하니깐 2,000원에 파기름 비빔면을 먹었습니다. 국물이 없는 비빔면이라서 국물이 같이 나왔는데 김국 혹은 파래국 느낌의 국이었습니다. 편의점은 패밀리 마트가 가장 많았습니다. 맥주는 우리나라 편의점의 맥주보다 살짝 쌉니다. 저렴하게 물건을 사고 싶다면 허마NB 마트를 추천합니다. 알리바바 그룹에서 운영하는 마트입니다. 허마NB 자체 브랜드를 붙이고 맥주도 파는데 1리터 대용량 맥주가 우리나라 돈으로 2,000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500ml 일반 맥주 캔으로 환산하면 1,000원인 셈입니다. 전맥이 보리 맥주이고 소맥이 밀맥주입니다. 사진으로 찍은 두 종류의 맥주에 더해 밀백맥주가 더 있는데 저는 밀백맥주를 구매했습니다. 스팸처럼 위에 플라스틱 덮개가 있고 덮개를 벗기면 원터치 캔따개가 있습니다. 식당 등에서는 깔끔하고 간편한 티슈가 테이블 위에 제공됩니다. 개인적으로 인상적이었고 갖고 싶은 스타일인데 허마NB 마트에서도 진열되어 있어서 바로 구매했습니다. 다시 중국에 올 일이 있을까 싶지만 중국에 오게 된다면 한 묶음씩 매번 사갈 듯 합니다. 좀 늦은 시간에 야식을 사러 돌아다니다 동네 시장을 발견했는데 깔끔하게 잘 정비된 모습이었습니다. 요즘 한참 인기 있는 하얀 딸기가 상하이에서도 판매되는 것을 보고 호기심에 사먹었습니다. 맛이 있긴 하지만 굳이 그 돈을 주고 다시 사먹진 않을 것 같습니다. 상하이 시내는 돌아볼 곳이 많고 쇼핑몰도 많고 멋있는 야경도 많은데 다른 유튜브에서도 많이 소개되어 있으므로 여기서는 생략하겠습니다. 조금 색다른 곳을 가고 싶다면 티엔즈팡도 가볼만 합니다. 중국적인 분위기를 보다 느낄 수 있습니다. 전통 찻집도 많습니다. 중국 느낌의 그림이 그려진 티셔츠를 파는 가게도 인상 깊었습니다. 다양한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고 그림마다 숫자가 적혀 있는데 숫자와 티셔츠 사이즈를 카운터에 말하고 해당 그림의 티셔츠를 살 수 있습니다.
저는 344번 그림을 기념품 삼아 샀습니다. 사랑에 목마른 팬더 그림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도 방문하고 왔습니다. 입장료로 어렵게 운영되고 있다고 해서 기부하는 느낌으로 갔다 왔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는 구역의 건물들의 보수작업이 한참 진행 중이었습니다. 실내 촬영은 금지되어 있어 입구만 몇 장 찍고 오는 것으로 달래고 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